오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죄는 불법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죄는 마귀에게 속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 안에 속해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냐, 사랑하지 않느냐를 통해 우리가 예수님 안에 속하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속했다면 우리도 사랑의 모습이 나타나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누구든지 사랑하며 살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불법에 속하는 것이 아닌 진리이신 예수님 안에 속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사랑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닮아 나도 누구든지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주님 안에 거할 때 그 어떤 것도 나를 미혹하지 못하도록 나를 지켜주셔서 의를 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